마을은 역병의 치료약이라는 희망의 등불을 켜며 일시적인 안도감을 누렸다. 클르튼의 치료약은 그에게 막대한 부를 가져다 주었고 그의 부는 귀족과 상인들 사이에서도 주목받았다. 이들은 치료약을 사들이며 역병의 위협으로부터 자신들을 보호했다. 반면 돈이 없었던 평민들은 여전히 역병의 재앙에 무방비 상태로 노출되어 있었다. 평민들 사이에서는 고통과 절망이 깊어만 갔다. 돈이 없어 치료약을 구할 수 없는 이들은 역병에 무력하게 노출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맞이했다. 이들의 집은 방역을 위해 무자비하게 불태워졌고 가족들은 눈물로 그 장면을 지켜보았다. 낮이 되면 평민들 사이에서 영주에 대한 불만의 목소리가 커져갔다. 마을 광장에서는 작은 모임들이 열리기 시작했다. 이들은 클르튼의 치료약을 사들일 수 있는 귀족과 상인들의 안전을 부러워하며 자신들의 고통과 불평등한 처우에 대해 논의했다. 시간이 지날수록 이러한 모임들은 크게 성장했고 시위로 발전했다. 마을 곳곳에서는 영주와 귀족들에 대한 분노가 폭발했다. 시위대는 영주는 우리를 버렸다 라고 외치며 정의와 평등을 요구했다. 이들의 목소리는 점점 높아져 마을 전체를 뒤덮었다. 맥스웰 백작은 이 모든 상황을 자신의 집무실에서 보고받았다. 그의 눈앞에 펼쳐진 보고서들은 평민들의 고통과 시위에 대한 내용으로 가득했다. 그는 창밖으로 마을을 바라보며 깊은 불안감을 느꼈다. 하늘을 찌를 듯한 외침은 그를 어느 한 과거로 불러들였다. 맥스웰 공작을 석방하라. 마을의 공기는 긴장과 분노로 가득 차 있었다. 강렬한 외침이 마을 광장에서 울려 퍼졌다. 시위대는 그들의 분노와 절망을 고스란히 표현했다. 손에 들린 횃불과 플래카드가 그들의 의지를 드러냈다. 이들의 목소리는 하나의 강력한 힘으로 모여 마을 전체에 울려 퍼졌다. 어린 맥스웰은 성의 높은 창문에서 이 모든 광경을 지켜보았다. 그의 어린 마음은 아버지에 대한 걱정과 공포로 가득 찼다. 그의 눈빛은 불안과 깊은 슬픔으로 어두워졌고 마을 사람들의 지지와 사랑이 아버지에게 쏟아지는 것을 보며 그는 자신의 아버지가 얼마나 존경받는 인물인지를 깨달았다.
순간 구호는 잠시 사그라들고 한 연설가가 연단 위로 올라왔다.
친애하는 마을 사람들이여, 오늘 여기 국왕의 뒤에 숨겨진 진실을 고발하려 합니다. 우리의 국왕은 그의 형을 죽이고 왕 위에 올라 정통성을 잃었습니다. 그는 그의 행위로 인해 정당한 권위를 상실했고 그의 통치는 불안과 의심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어린 맥스웰은 눈을 크게 뜨고 이 말을 듣고 놀랐다. 그의 어린 눈에는 혼란스러움이 가득했다. 연설가는 계속해서 말했다.
반면 제프리 맥스웰 드워릭 공작은 우리 마을을 지혜와 용기로 이끌어왔습니다. 그의 명성은 국왕의 그것을 넘어서며 그의 능력은 우리 모두가 인정하는 바입니다. 하지만 국왕은 이러한 제프리 맥스웰 공작의 명성을 두려워했습니다. 국왕은 자신의 힘이 위협받는다고 느끼고 공작님을 제거하기 위해 자작극을 꾸몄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직면한 비극의 진실입니다.
맥스웰의 눈에서는 두려움이 엿보였다. 그의 어린 마음에는 이 모든 상황이 너무나 크고 복잡하게 느껴졌다.
이제 우리는 직면해야 합니다. 우리는 공작님을 지지하며 우리의 권리를 위해 싸워야 합니다. 국왕의 행위는 우리 모두에 대한 도전이며 우리는 이에 굴복해서는 안 됩니다.
시위대가 연설가의 말에 환호했다. 맥스웰은 이 모든 반응에 압도되었고 시위대의 모습, 그들의 눈빛과 외침에서 무언가 중요하고 강력한 것을 감지했다. 그의 어린 마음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강한 감정의 소용돌이에 휩싸여 그 느낌은 마치 폭풍우 치는 바다 위를 항해하는 배처럼 격렬했다. 그는 자신이 느끼는 이 깊은 감정의 정체가 무엇인지 알 수 없었지만 그것이 그의 가슴 속에서 강하게 울리고 있다는 것은 느낄 수 있었다. 그 일은 그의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겼고 그의 어린 생각을 크게 흔들면서 그 순간을 잊지 못하였다. 하지만 신민들의 열의에도 불구하고 시위대는 국왕의 친위대에게 진압되었고 그의 아버지는 결국 처형되어 맥스웰 가문은 백작으로 강등되었다. 맥스웰은 눈을 감고 아버지의 초상화 앞에 서서 무거운 마음으로 중얼거리고 있었다.
아버지, 저를 빛의 길로 인도해 주십시오.
젊은 영주님, 역사는 때로 우리의 생각을 초월합니다. 과거의 교훈에 귀 기울이십시오.
그의 고민에 대답하듯 메비우스가 그의 앞에 나타났다. 그의 외모는 신비로운 카리스마를 발산했고 눈은 심연의 바다처럼 깊고 매혹적이었다. 그의 모습은 마치 고대 신화 속에서 나온 듯 신비롭고 압도적이었다. 맥스웰은 메비우스의 등장에 혼란스러워했다. 그의 압도적인 존재감과 신비로운 분위기에 끌려 맥스웰의 마음은 두려움과 경외감으로 가득 찼다.
암브로시아 왕국의 왕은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가공된 적 오시우스라는 이름의 반역자를 만들었지요. 이는 그의 통치 아래 백성들이 하나로 뭉치게 하고 왕국의 번영과 질서를 유지하기 위한 그야말로 현명한 결정이었습니다.
메비우스는 이내 맥스웰의 책상으로 다가서서 어지럽게 놓여진 보고서를 보며 이야기를 이어갔다.
그리고 이 전염병은 마을 동쪽에서 시작되었고 그 경계에는 최근 무역이 단절된 테라니아 지역이 있습니다. 그 지역은 바스티안 백작이 통치하고 있지요.
그의 본능은 마치 강한 조류에 이끌리는 듯 가슴에서 무엇인가 솟구쳐 오르기 시작했다. 하지만 그의 이성은 마치 안개 속을 헤매는 나침반처럼 그 방향을 정확히 파악하지 못했다. 이 두 감정의 충돌은 그의 내면에서 미묘한 긴장을 일으켰고 그는 이러한 상충하는 감정의 균형을 찾으려 애썼다.
우리가 알고 있는 진실 같은 것은 사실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세계에서는 단지 우리가 경험하는 것이 진실이며 중요한 것은 그 진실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느냐지요. 과거를 잊지 말고 현재의 교훈으로 삼으십시오, 영주님.
메비우스는 이내 사라졌고 맥스웰은 혼자 남겨져 그의 말을 곱씹었다. 메비우스의 이야기는 그의 마음속에 깊은 울림을 남겼고 그의 생각은 더욱 복잡해졌다. 그는 아버지의 초상화를 바라보며 이 모든 사건이 그와 그의 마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고민에 잠겼다. 수많은 시민들이 마을의 중심 광장에 모여들었다. 그들의 모습은 저마다의 불안과 불만을 품고 있었으며 그 공기는 불안정한 에너지로 가득 차 있었다. 광장의 모든 코너마다 근심의 무게가 짙게 드리워져 있었고 사람들 사이의 대화는 끊임없이 어수선한 분위기를 조성했다. 연단으로 향하는 맥스웰 백작의 걸음걸이는 자신감과 결연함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가 연단에 서자마자 군중 사이의 소란스러움이 순식간에 조용해졌다. 그의 존재만으로도 분위기는 일순간에 바뀌었다. 그의 목소리는 광장을 가득 채우며 모든 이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나의 동포 여러분, 우리 모두는 이 역병으로 인해 깊은 아픔을 겪었습니다. 가족을 잃고 삶의 터전을 잃고 무기력한 절망이 우리를 짓누르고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진심이 담겨 있었고 그의 눈빛은 따뜻한 동정을 품고 있었다. 광장의 분위기는 서서히 따뜻해졌고 사람들 사이에서는 경청하는 정적이 흘렀다.
하지만 우리가 당면한 역병의 위협은 우연한 자연의 재앙이 아닙니다. 최근 무역이 단절된 동쪽 테라니아 지역, 그곳에서 이 모든 재앙이 시작되었습니다. 그 지역을 통치하는 바스티온 백작의 영토입니다. 바스티온 백작의 영토에서 시작된 이 역병은 분명 인위적인 것입니다. 우리를 약화시키고자 하는 음모입니다. 이는 우리의 존엄에 대한 도전이며 우리는 이에 굴복해서는 안 됩니다.
맥스웰의 말은 깊이 있는 서술로 군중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그의 목소리는 광장을 채우며 각각의 마음에 강렬한 울림을 전달했다. 저마다 어떤 깨달음이 있었고 술렁임의 파도는 이내 확신과 분노로 들끓기 시작했다. 그의 연설이 끝나자 광장은 다시금 활기를 띠었다. 사람들 사이에서는 결의에 찬 목소리와 박수가 울려 퍼졌다. 맥스웰의 말은 전쟁을 향한 마을의 단결을 이끌었으며 그의 권력은 이 어두운 시대 속에서 더욱 강화되었다. 전쟁의 불길이 일어나고 맥스웰은 그 불길 속에서 자신의 권력을 다시 한번 확고히 했다. 클레어는 젊음의 화려한 귀환을 즐기고 있었다. 그녀의 눈빛은 과거의 영광을 되찾은 듯 남자들의 시선을 한 몸에 받으며 빛났다. 그녀의 춤사위는 마치 시간을 거스르는 마법처럼 마을의 여인들 사이에서 부러움과 질투의 대상이 되었다. 한편 클루트는 그의 새로운 부와 함께 마을을 거닐었다. 그의 옷차림은 이제 고급스럽고 화려하여 귀족들과 상인들 사이에서도 눈에 띄었다. 그의 눈은 이제 오직 앞으로의 풍요로운 미래만을 바라보고 있었다. 맥스웰 백작은 전장에서의 용맹을 떨치며 병사들과 신민들의 존경을 받았다. 그의 명령은 절대적이었고 그의 권력은 강화되었다. 전장의 피와 땀 속에서도 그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권력에 대한 갈증이 여전히 타오르고 있었다. 이 모든 상황을 한 발짝 물러나서 바라보는 이는 다름 아닌 악마 메비우스였다. 그는 그림자 속에서 모든 것을 관찰하며 냉소적인 미소를 지었다. 그의 눈빛은 마치 인간의 욕망에 대한 연극을 관람하는 것 같았다. 그의 시선은 인간의 욕망이 빚어낸 모든 것들을 향해 있었고, 그는 인간의 본성에 대한 자신만의 결론을 기다리고 있었다.